이게 뭐야, location이?
그 위치.
Location, 장소, 위치. 그지? 어디냐면은 이게 it happened during a country music festival. 이게 언제 일어난 거야, 이게? 뭐뭐 동안에?
행사 때.
Country music. 그러니까 옛날 음악이죠?
음악.
옛날 음악 페스티벌. 뭐죠, 페스티벌이?
그 공연.
공연. 공연. 어디 있었어? 라스베가스 Strip. 이게 여기도 다 대문자죠?
네.
그럼 이거 보라고나 뭐야?
그 place.
어느 지역 이름이죠. The shooter. 아까 했죠?
네.
Shooter. 자, shooter 뭘까?
쏘는 사람?
그죠? 쏘는 사람.
아.
사격수. 그죠? 이 사람이 fired. 아까 했죠? Fire가.
쏘다.
원래 fire는 불인데 뭐야?
그 쏘다.
동사로 쏘다. 그죠? 어디에서? From the 32nd floor of the Mandalay Bay Hotel.
32층.
그러니까 32층인데 어디야?
만달레이.
이것도 역시 이름이죠.
만달레이 베이. 네.
바로 어디 말하는 뭐야? 여기 말하는 거죠.
되게 멋지다.
여기 몇 층에서?
32.
3층에서 쏜 거야. 59 candles for 59 victims. 무슨 말일까요?
그 59개 양초가
59개
59개 초를 준비한 거지. 누굴 위해서?
그 죽은 사람들을 위해서.
59명의 victim.
죽은 사람들을 위해서.
Victim은 피해자죠, 원래. 죽은 사람이에요. 이제 뭐 부상당한 사람은 지금 살았으니까 59개의 양초를 준비한 거야. 59명의 사람들에게. 이거 있잖아. 실제로 이게 일어났거든. 이 사건이. 이걸 내가 다 이렇게 캡처해놨어요.
영상. 영상으로요?
이 영상으로.
오! Yes.
영상 한번 봐요.
네. 영상.
우와, 우와, 우와.
이게 어디냐면은 여기다 해놨어. 페이스북에다가.
아.
이거.
우와.
실제로 이 사람, 그런데 이 사람이 부동산으로 돈을 벌었어. 이게 저거래요. 백만장자.
그 사람, 그 총 쏜 사람이요?
응. 세상에.
응, 여기 여기. 그리고 내가 지금 올려놓은 거든 한 시간 전에
네.
여자가 올렸대요. 바로 현장에서.
오.
자기 죽을 수 모르니까, 죽을지 모르니까. 그래서 이게 이제 내가 쓴 거거든. It's real. 진짜래. 너희들이 영화에서 보는 그런 영화야. A woman, 한 여자가 recorded, 기록했대요.
기록.
이 클립을, 이 비디오를 thinking that, 뭐뭐라고 생각하면서 she would die.
그는 죽을 거라 생각하면서.
죽을 수 있다. 죽은 게 아니에요. And 그리고 want people know about this. 사람들이 알고 싶어서.
우리 알기를.
어? What's happening? I would want to say she didn't fear death. 세상에 그런 상황에서 찍을 수가 있어?
아니요.
근데 그 여자는 이제 그 죽음을 두려워했다, 두려워하지 않았다?
돌아가지 않았다.
She didn't fear death. 이 말이죠.
안 죽었죠?
자, 이 영상 보여줄게.
나 안 죽었죠?
안 죽었으니까 지금.
오. 짱이다.
어, 이거 아닌데? 잠깐만. 내가 따로 한 게 있거든?
총 쏘는 모습이 나왔어.
여기네, 여기. 11시간 전.
이 사람이 그 죽음 무릅쓰고 올린 거예요? 헐, 되게 잔인하나 보다.
못 보게 되겠다, 이거. 왜냐면,
오, 된다, 된다, 된다. 어이씨, 어이씨. 얼마나 잔인하길래? 맞다. 웃기? 원래 소리 안 나나?
그런가?
이제 막 쏘는 건데 지금 막.
어, 뭐야, 뭐야, 뭐야. 우와, 우와, 우와. 오, 방금 봤다. 저기 총알 날아다니는.
So attack 뭐죠? Attack가?
그 공격
공격이 happened 발생했다.
일어났다.
Near the Mandalay Bay Casino 이 지역에 가까이에 at the southern end of Vegas Strip.
가까운.
베가스 이게 근교 지역의 그 남쪽 지역에서 선당 피해자 지금 막 쏘고 있나 지금 총이. 그지?
피다. 근데 총이 진짜 저렇게 날아다니는 건가? 불구총. 아, 왜 이렇게 화질이 안 좋아요? 일부러 그렇게 찍었나? 덜 젖은
근데 갑자기 왜 위로 올라가?
어, 그러게.
거꾸로 되어 있는 건가? 아니, 저 차들.
여기서 찍은 거지.
근데 되게 신기하게 생겼다. 호텔이.
거기가. 소리 안 나는 거예요.
경찰이 이제 발표하는 거야 이제. 어쨌든 그리고 she was the glue who kept the family gathering together.
그는, 아, 그녀는 풀이었다?
우리 배웠죠, glue. 그죠?
네.
Glue가 뭐예요 원래?
풀.
풀이죠. 접착제. 그 이제 who kept our family gathering together. 그 이제 이를테면 우리 가족을 gathering
같이 모일 수
같이 모이게 하는 그런 저거였대요. 접착제. 그러니까 이 여자분이 이제 가족을 갖다가 되게 많이 챙겼어. 근데 그 여자가 죽은 거야. 뭐 죽은 사람 많지만. 자, 대문자죠.
네.
이름.
그럼 뭐예요?
이름, 이름.
이름이죠?
알지요?
Was one of the victims. 뭐야?
피해자. 한 명의 피해자.
중에 한 명이야. Killed. 죽음당했죠.
네.
In mass shooting. 뭐라 뭐니 mass가?
막, 아, 어지럽. 그런 거?
아, 그거 다르죠.
아, MESS인가?
그거 달라요.
그러니까 여기서 mass는 뭐냐면 그 대형 이런 그 대집회에서 있는 거잖아요.
아.
그러니까 그 총기 사건이 이런 경우 한 명이 아니면 수십 명이야. 수백 명이죠. 이럴 때 mass가 대형 총기 사건이죠. 대형.
아.
아까 그 mess는 이거였죠. 요거. 요 mess가 이제 그 어지럽다죠.
네.
그죠? Her family, 그녀의 가족이 말한 거야. CNN에서. 뭐 이제 뭐에 대한 얘기죠? 그 여자죠. 자, 볼까? She was a beautiful woman. 뭐야?
그녀는
아주 아름다운 여자였다. Inside and out.
아니든
안팎으로. A truly 진실되고 great daughter. 그죠? 뭐야?
좋은
위대한 엄마고 딸이었고 와이프고, 그죠? 이모였고 sister였고 worker였고 good, kind-hearted. 뭐야?
친절한.
친절한 친구였다. 이제 그 여자에 대한 칭송이야, 그죠?
네.
맞아요? 때로는 엄마가 뭐야? 엄마가 때로는 그럴 수 있잖아요.
딸이 되고.
딸 될 수 있고, 그죠? 할머니한테는. 그렇죠. 그 말이에요. Had a great faith.
믿음.
믿음이 있었다, 그죠? 뭐 이런 God 종교적으로. Had a wonderful family.
아,
아주 아주 멋진 놀라운 그런 가족에 대한 삶이 있었고 그녀는 하와 뭐 디즈니 country music 예, 좋아했다죠?
네.
이러한 종류의 음악을. Her mother 또 대문자죠?
네.
그 엄마 이름이겠네.
네.
말했다 CNN에게. Was the best of best. 무슨 말이에요?
그 최고 중에 최고.
어, 그러네, 그죠? 최고. 그 다음에 was the hostess, 이제 여자 주인이에요. With the mostest. 이제 뭐 이게 뭐냐면 이게 most에 붙는 건 이거예요. 가장 최고다. 아까 요거와 비슷한 말이에요. Best of best. 그러니까 가장 최고의 여주인이었다. The glue 뭐야? 그래서 말한 거죠. 바로 접착제였다. 우리 가족을 단단히 하나로 이렇게 같이 묶어준, 유지해준.
아, 아,
그죠? She will be greatly missed by us. 무슨 말이야 이거?
우리는 그녀를 잊지 않을 거다. 아니,
이때 있잖아. Miss가 그거예요. 그리워하다, 그죠?
그죠? 그럼 뭐야? 이러면은 그리워할 거다.
우리는 그녀를
근데 지금 이 여자는 뭡니까? 이 여자 주인공이죠?
네.
이 여자가 지금 죽었잖아요.
네.
그러면 누가 그리워해요?
그 다른 사람들이.
가족이죠? 그럼 이 여자는 그리워지겠죠?
네.
이 말이에요. 그녀가 우리에 의해서, 우리 모두에서 아마도 엄청나게 greatly, 엄청나게 대단히, 그죠? 그녀는 우리에 의해서 엄청나게 그리워질 거야. 이런 거죠. 이해되죠?
네.
어쨌든 이 사건이었어요.
네, 접착제밖에 안.